여러분 안녕하세요. Auto Dynamic입니다. 오늘은 2026년형 현대 스타리아 캠퍼밴을 소개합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여행과 휴식, 그리고 럭셔리한 라이프 스타일을 하나로 합친 미래형 캠핑카입니다. 현대자동차가 만들어낸 이 캠퍼밴은 디자인, 기술, 편안함 모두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우며 진정한 바퀴 달린 집이라는 표현이 어울리는 모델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현대 스타리아 캠퍼밴은 정말 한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마치 우주선처럼 부드럽고 미래적인 실루엣, 그리고 전면을 가로지르는 LED 라이트 바가 인상적입니다. 거대한 파노라마 windshield는 시야를 넓혀주면서 동시에 공기역학적인 디자인을 완성시켰습니다. 차체는 유려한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크롬 포인트와 하이 글로시 마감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했습니다. 이 캠퍼밴은 마치 도로 위를 달리는 미래의 럭셔리 라운지 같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진짜 하이라이트가 시작됩니다. 스타리아 캠퍼밴의 인테리어는 혁신적이면서도 따뜻하고 아늑합니다. 고급 가죽 시트, 부드러운 조명, 그리고 넓은 공간감이 어우러져 편안한 휴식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좌석은 자유롭게 변형할 수 있어 식사 공간, 침실 또는 라운지로 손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상단의 팝업 루프는 추가적인 헤드룸과 2층 침대를 제공해 최대 4명까지 편안하게 잘 수 있습니다. 주방에는 싱크대, 전기레인지, 냉장고가 모두 갖춰져 있어 언제 어디서나 요리할 수 있습니다. 2026 스타리아 캠퍼밴은 기술적으로도 완벽합니다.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터치스크린, 음성인식 시스템, 스마트폰 무선 연결 기능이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현대의 스마트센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adaptive cruise control, 360도 카메라 등 안전 기능도 완벽합니다. 운전자는 모든 기능을 터치 한 번 또는 음성 명령으로 제어할 수 있어 마치 미래의 AI 차량을 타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파워트레인 역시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디젤 엔진 모델은 강력한 토크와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하고 전기 모델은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감에 더해 긴 주행거리를 자랑합니다. 최신 서스펜션 시스템은 장거리 여행이나 비포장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스타리아 캠퍼밴은 단지 편안한 이동을 넘어 어떤 환경에서도 즐거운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합니다. 실내 편의성도 놀라울 정도입니다. 에어컨과 공조 시스템은 계절에 상관없이 쾌적한 실내 온도를 유지하며 파노라마 윈도우를 통해 자연광이 가득 들어옵니다. 밤에는 은은한 LED 무드등이 실내를 감싸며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각 좌석에는 USB 포트와 조명, 숨겨진 수납 공간이 있어 효율적으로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스타리아 캠퍼밴의 또 다른 장점은 실용적인 수납 공간입니다. 의자 및 수납함, 접이식 선반, 오버헤드 캐비닛 등 모든 공간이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여행 가방, 캠핑 장비, 스포츠 용품 등 무엇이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후면 도어는 위로 크게 열리며 그 아래에는 외부 테이블을 놓고 식사나 휴식을 즐길 수 있는 아웃도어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외부 샤워기와 전원 콘센트도 마련되어 있어 캠핑의 자유를 더욱 넓혀줍니다. 또한 2026 스타리아 캠퍼밴에는 루프의 태양광 패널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solar roof는 차량의 내부 전자기기와 조명, 냉장고 등을 구동할 수 있는 전력을 스스로 충전합니다. 덕분에 외부 전원 없이도 장기간 여행이 가능하며 친환경적이고 지속 가능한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주행감은 한마디로 조용하고 부드럽습니다. 운전석은 시야가 넓고 조작이 간편하며 차량의 높이 덕분에 안정감도 뛰어납니다. 현대의 인체공학적 설계 덕분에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또한 주행 모드를 변경할 수 있어 도심 주행부터 오프로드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최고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캠퍼밴이 아닙니다. 2026 현대 스타리아 캠퍼밴은 자유를 상징하는 모델입니다. 집처럼 편안하면서도 언제든 떠날 수 있는 모험의 도구죠. 도시 속에서, 산속에서, 바닷가에서 이 한 대로 모든 삶의 순간을 여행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이 모델을 통해 이동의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했습니다. 스타리아 캠퍼밴은 기술과 디자인, 편안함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차량입니다. 미래지향적이면서도 따뜻하고 고급스러우면서도 실용적입니다. 여행과 일상 모두를 품은 이 차량은 단지 캠핑을 즐기는 사람들뿐 아니라 자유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꿈꾸는 모든 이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2026 현대 스타리아 캠퍼밴은 새로운 시대의 여행을 대표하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자유롭고 편안하며 스타일리시한 삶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완벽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Auto Dynamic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놀라운 미래형 차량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